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호세아 오 장 말씀입니다. 원칙이 분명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처음에는 조금 빡빡하게 느껴지고 힘이 들 겁니다. 하지만 어, 시간이 갈수록 그 원칙 때문에 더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왜냐하면 원칙만 지키면 나머지는 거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 원칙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과 함께 있으면 처음에는 자유롭고 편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원칙이 없기 때문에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고 멋대로 생각하는 모습이 반복되어 피곤함이 쌓입니다. 왜 피곤해요? 변화무쌍한 모습 때문에 상대방의 생각과 기분을 맞춰야 하는 것이 피곤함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원칙이 분명한 분이시기 때문에 피곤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칙을 인식하고 거기에 맞게 행동하면요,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원칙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가시적인 것, 즉 보이는 것보다 비가시적인 것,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배후의 것들을 더 주목하신다는 것이에요. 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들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유의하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가 미스바에서 함정이 되었고 다볼산에 친 그물이 되었으므로 너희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은요, 두 가지의 지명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바로 미스바와 다볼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미스바와 다볼산을 언급하셨을까요? 왜 그것이 함정과 그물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미스바와 다볼산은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기념비적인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미스바 하면 떠오르는 인물 있으십니까? 선지자 사무엘이 생각나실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에 모아놓고 회개를 선포했죠. 그리고 우리의 행위를 그치고 하나님께 돌아가자고 미스바에서 회개운동을 일으켰습니다. 다볼산은 어떤 곳인가요? 다볼산은 승리의 장소였습니다.
드보라 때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사사 드보라를 세우시고 군대장관 바락과 함께 다볼산에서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게 허락하셨고 승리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때 이후로 다볼산과 미스바는 이스라엘 영혼들에게 승리와 회개의 장소로 기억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치게 그 장소에만 집착했던 것입니다. 미스바에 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것 같고, 미스바에 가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줄 것 같은 착각에 사로잡혔다는 것이죠. 다볼산도 그들에게는 성지가 돼버렸습니다. 사무엘 시절 순전한 신앙으로 돌아가려 하지 않고 드보라 때와 같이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는 순수한 열정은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은혜의 사건이 있었던 장소, 즉 미스바와 다볼산에만 집중한 것이죠. 이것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정과 그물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알맹이는 빼놓은 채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빼버린 채 장소만 고집하는 그들의 모습이요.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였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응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실 본문과 같은 일은 북이스라엘 때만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한국교회는 약 백삼십 년의 선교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역사 가운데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각인된 장면은 천구백칠 년 평양대 부흥운동이었어요. 그 부흥의 역사를 오늘에도 허락해달라고 천구백칠 년을 떠올리며 기도했던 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 년 평양대 부흥운동 백 주년 되는 해였던 이천칠 년에 온 나라가 들떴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본질이었어요. 과연 천구백칠 년 때 일어났던 회개의 영이 우리에게 있는가? 과연 천구백칠 년도와 같이 순수했던 신앙의 열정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가? 그런 것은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죄악의 바벨탑을 쌓고 이웃에게 사랑의 손길을 베풀지 못하면서 평양을 언급하고 백칠 년을 말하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 이율배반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놓쳤던 것 같아요. 우리는 북이스라엘 영혼들처럼 다볼산과 미스바만 찾고 있는 어리석은 백성으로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겉에 보이는 것, 드러난 것, 그런 것보다 마음에 집중할 수 있는 영혼 되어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보여지지 않는 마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데요. 정신 차리고 본질로 돌아오라고 호세아 때의 북이스라엘 영혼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이에요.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자기들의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는구나. 음란한 마음이 그들에게 있으므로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다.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는 것이 음란한 마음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음란한 마음을 돌이키라고 정곡을 찔리신 것이죠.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부분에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행동이 중요합니다. 행동 빠지면 안 되죠. 하지만 하나님은 본질을 보시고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 영혼들은 그것을 놓친 것 같아요. 바보같이 음란한 마음은 뒤로 한 채 하나님께 드릴 선물만 가득 안고 주 앞에 나갔던 어리석은 모습을 보입니다. 육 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떠나셨기 때문이다. 아멘. 사람들이 양떼와 소떼를 가득 안고 하나님께 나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돌아보지 않겠다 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선물만 들고 온다고 하나님 좋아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요, 부족한 것이 있어서 사람들에게 선물을 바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마음에 두 마음 품지 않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갖고 주 앞에 나갈 수 있는 귀한 영혼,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이었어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이 없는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한 마음으로 무장한 주의 백성 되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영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자기들의 죄를 인정하고 나를 찾을 때까지 내가 내 처소로 돌아가 있겠다. 그들이 고통을 당하면 나를 간절히 찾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까지 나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손과 얼굴을 대비시켜 말씀하시는 곳이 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선물과 영광을 기대하죠. 또한 하나님의 강한 오른손을 기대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 존재 그 자체인 거잖아요. 하나님 뵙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그 말을 듣고 싶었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의 능력을 요구하고 하나님의 해결을 원하고 하나님의 힘이 내 삶에 임하여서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질을 놓아버리고 다른 것을 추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선물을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존재 자체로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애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에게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을 감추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두 팔을 벌려 우리를 안으실 것이에요. 우선 먼저 될 것은 마음을 다해서 주를 사랑하고 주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신 이 원칙을 잘 알고 우리에게 행복과 기쁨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주를 쫓고 갈망하여 하나님의 그 원칙에 부합된 삶을 살아내어서 주님이 예비하신 그 귀한 선물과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뜨거운 마음으로 주를 사랑하며 갈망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하루 그냥 그렇게 흘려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를 사랑하여서 주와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양손에 있는 능력과 은혜를 갈망하기 전에 주와 친밀한 관계를 이루기 위하여서 애쓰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에 두 마음 품지 않고 오롯이 주를 바라보며 주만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 거룩한 영혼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